와, 이 사람 뭐야? 아, 오늘 운동 완전 망했어. 운동하는데 내가 헬스장 빌런이었다면? 벤치대 영역 표시. 저희 헬스장에는 벤치대가 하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그 위에 땀수건, 물통, 차키까지. 화장실에 갔는지 아무리 기다려도 물건 주인이 나타나질 않습니다. 남의 물건이라 손대서 치울 수도 없는데 정말 난감하네요. 이거 어떡하죠? 이어폰 없이 노래 듣기. 러닝머신을 뛰고 있었습니다. 한 10분이 지났을까요? 50대 중후반으로 보이는 아주머니께서 제 오른쪽에 빈 트레드밀 자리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옆자리의 아주머니께서 이어폰 없이 신나는 트로트 노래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아, 이 불길한 예감은 뭐지? 이미 헬스장에서는 비트가 빠른 노래가 흘러나왔고 두 노래는 동시에 섞였습니다. 내 운동은 해야겠고 시끄러워 정신은 없고 참고 참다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아주머니께서는 내가 피해를 준 것도 없는데 무슨 상관이냐며 오히려 큰 소리를 내더군요. 아, 헬스장을 진짜 바꿔야 하나 고민됩니다. 토크 빌런. 오늘은 등 운동을 하는 날. 저는 30분째 lat pulldown을 하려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먼저 운동을 하던 분은 땀 흘려 운동은 안 하고 머신 의자에 앉아서 옆 사람이랑 계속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 슬슬 짜증이 났습니다. 제가 계속 쳐다보면서 눈치를 주는데도 전혀 신경을 안 쓰더라고요. 원래부터 헬스장에 오래 다녔던 분인지 아는 분들이 참 많은 것 같았어요. 한 명이랑 이야기가 끝나면 또 한 명이 와서 이야기를 하고 결국 제가 하고 싶었던 등 운동은 못하고 맨몸 운동만 신나게 하고 돌아왔네요. 내가 너의 스승이니라. 하나부터 열까지 다 널 위한 소리, 내 말 듣지 않는 너에게는 뻔한 잔소리. 저는 30대 중반 남자입니다. 너무 말라서 붙은 별명이 고추장 바른 멸치대가리, 소말리아, 통아저씨 등 말라 보이는 건 모두 제 이름이 되었습니다. 전 분명히 이름이 있는데 말이죠. 아무튼 지금이라도 운동을 해볼까 해서 헬스장을 끊었습니다. 처음 헬스장에 간 날 나이가 한 60대 정도? 아버지와 비슷한 연배가 되시는 분이 운동 방법을 알려주시는 겁니다. 사실 어제도 2시간 잡혀서 운동을 하고 왔어요. 처음에는 감사한 마음이 들었죠. 그런데 2시간 중 1시간 반이 잔소리라고 해야 하나? 실제 운동하는 시간은 30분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몸이 마른데 자꾸 밥은 먹고 나왔냐, 자세는 또 왜 그러냐 계속 지적받으니까 자존심 상하기도 하고 이건 아닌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미 헬스장을 3개월이나 끊어놔서 옮기고 싶어도 갈 수가 없습니다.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모두 제자리, 모두 제자리, 모두 모두 제자리. 원판 정리. 얼마 전에 있었던 일인데요. 스쿼트 원판 빼다가 다칠 뻔했습니다. 앞전에 하던 사람이 정리를 안 하고 무게를 그대로 꽂고 갔더라고요. 고중량이면 한쪽 원판 무게가 20kg에서 25kg씩 진짜 무겁거든요. 같이 빼주는 사람 없이 혼자 빼면 넘어가서 위험해요. 그래도 운동 루틴은 지켜야지 하고 뺐다가 넘어갈 뻔했어요. 와, 지금 생각해도 등에 식은땀이 나는데요. 자기 운동만 하고 일도 정리 안 하고 가고 도대체 몇 번째인지 모릅니다. 아니, 사용했으면 자리 정리는 기본 아닌가요? 무게 쳐놓고 그대로 끼워놓고 가면 다음 사람이 빼다가 크게 다칠 수도 있거든요. 정리 안 하고 가는 사람은 그런 생각 자체를 안 하는 것 같아요. 이런 비매너가 헬스장에서 진심 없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이 외에도 생리현상을 위아래로 아무렇지 않게 뿜어대는 비트박스 장인, 큰 소리로 통화해서 불쾌감을 주는 사람 등 비매너인 분들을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이럴 땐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 헬스장 빌런 대처 방법. 첫 번째, 상대방이 기분 나쁘지 않도록 부드럽게 요청하기. 운동하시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통화는 밖에서 부탁드려도 될까요? 혹시 방금 사용하신 원판 정리 부탁드려도 될까요? 이렇게 부드럽게 요청하면 서로 기분 상하지 않고 즐겁게 운동할 수 있을 거예요. 두 번째, 헬스장을 관리하는 대표님께 말씀드리기. 솔직히 내가 직접 말하기 곤란할 수 있죠. 이때는 헬스장을 책임지고 관리하는 관장님이나 트레이너분들께 상황을 말씀드려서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헬스장도 영업을 해야 하는데 소수의 한두 명 때문에 회원들이 다른 곳으로 옮기는 걸 원하지 않죠. 대부분의 헬스장은 운동 분위기를 불쾌하게 만들고 피해를 주는 사람들을 블랙리스트에 이름에 올려서 관리를 합니다. 따라서 비매너인 사람에게 좋게 말해도 변화가 없다면 이 방법을 한번 사용해보세요. 저를 싫으면 중에 떠나라. 내 돈 주고 서비스를 이용하는데 불편함과 불쾌함을 지속적으로 건의를 해도 씨알도 안 먹힌다는 것은 둘 중에 하나예요. 그 헬스장이 회원 관리를 전혀 안 하거나 사실 내가 헬스장 빌런이었던 거죠. 과연 진실은? 지금까지 운동할 때 비매너 5가지 행동과 해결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헬스장은 나만 사용하는 것이 아니에요. 서로 기본적인 매너만 지켜도 더 즐겁고 재밌게 운동할 수 있습니다. 건강보다 더 중요한 썸 같은 것도 타고요. 그럼 오늘도 하루씩 더 건강해지시길 바라겠습니다.